브랜드가 얼마나 멋있는지는 똑같은 옷을 입은 사람을 봤을 때 반가운지 부끄러운지로 정해집니다. 같은 브랜드를 좋아한다는 것만으로도 친구가 되기도 하죠. 입은 브랜드로 이 사람의 취향이나 성격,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. 할리 데이비슨에서 갑자기 옷을 팔든 커피를 팔든 터프 가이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살 겁니다. 터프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터프한 브랜드를 쓰는 걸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죠. 우리 브랜드를 쓰는 고객들은 어떤 이미지가 되고 싶었을지 생각해보세요. 백 년 넘은 브랜드나 가능한 거 아니냐고요? 브랜드가 얼마나 멋있는지는 똑같은 옷을 입은 사람을 봤을 때 반가운지 부끄러운지로 정해집니다. 같은 브랜드를 좋아한다는 것만으로도 친구가 되기도 하죠. 입은 브랜드로 이 사람의 취향이나 성격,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. 할리 데이비슨에서 갑자기 옷을 팔든 커피를 팔든 터프 가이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살 겁니다. 터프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터프한 브랜드를 쓰는 걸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죠. 우리 브랜드를 쓰는 고객들은 어떤 이미지가 되고 싶었을지 생각해보세요. 백 년 넘은 브랜드나 가능한 거 아니냐고요?